はい、こんばんは皆様. 아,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입니다. 네, 그 제가 오늘 뭔가 일이 있어서 살짝 음주를 하고 <laughs> 어쨌든 이제 제가 이제 월화 중에 올리기로 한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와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 쉬어가는 코너, 그 전에 뭐 동사 문법적인 거 했는데 쉬어가는 코너 잠깐 할게요. 자, 일단은 이제 카타카나 읽으실 수 있는 분들 당연히 이거를 뭐라 읽는다? 사이즈, 사이즈. 우리 사이즈 해서 우리는 우리 하는 사이즈, 사이즈가 뭐냐? 그 사이즈죠. 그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밑에 대중소자가 있는데 사이즈가 있고 대중소가 있다. 뭔가 크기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요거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어떤 주문, 오늘 할 건 주문에 대한 얘기예요. 물론 주문이란 거는 주문 해가지고 단어가 있지만 그거랑 떠나서 주문할 때 우리는 뭐라 하죠? 뭘로 할래요? 이걸로 주세요. 그죠? 그런 얘기를 하죠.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는 나니나니 니 시마스. 시마스 하니까 원형은 뭐다? 스루가 되겠죠. 뭘 하다. 시마스 뭐 할게요가 되겠죠. 미래적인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때 니는 뭐다? 뭐뭐에 라는 조사라기보다는 나형용사, 즉 명사 뒤에 붙어서 부사적으로 게로, 히리 등등등. 그래서 이때는 뭐뭐로 하다라는 주문의 표현이 돼요. 네, 두 번째는 나니나니 네, 음, 나니나니 네. 그 다음에 오네가이시마스. 오네가이시마스는 뭐죠? 부탁해요, 부탁합니다, 부탁할게요. 어, 이때 되는 뭐냐? 수단 방법으로서의 조사로서여서 뭐뭐로, 뭐뭐로서, 뭐뭐으로 등등등이 되지만, 그러니까 어떤 걸로 주세요, 부탁해요, 주세요, 할게요 가 되는 거죠. 그냥 만약에 요거 외적으로 그냥 이거 주세요 하려면 뭐죠? 그냥 명사 다음에 그냥 쿠다사이 하면 되겠죠. 주문할 때 내가 뭐뭐로 할게요, 뭐뭐로 부탁해요, 뭐뭐 주세요, 이 말이 뭐다? 네, 시마스, 네, 오네가이시마스, 그 다음에 쿠다사이, 이런 세 가지 표현이 쓰여요. 근데 이제 우리는 두 가지를 주로 공부하시면 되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맥주, 특히나 방금 제가 <laughs> 맥주 마셔왔거든요. 맥주 같은 걸 마시면은 일반적으로 일본에서는 맥주 사이즈가 한 팔십 퍼센트는 고정이 돼 있어요. 이거는 오백 씨씨짜리. 이거를 일반적으로 일본 애들이 조끼라고 하죠. 지난 시간에 배웠죠. 조끼. 조끼이고 그 조끼의 사이즈가 보통은 오백 사이즈는 큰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슈, 슈 사이즈예요. 슈 중간 사이즈죠. 근데 간혹 맥주점 천 씨씨 큰 것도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러면 뭐냐? 다이 사이즈라고 해요. 다이 사이즈. 그래서 지금 정리가 안 되니까 좀 다시 좀 적어 볼게요.
자, 사이즈. 그러면 내가 이제 지난주에 배웠죠? すみませんおかわりください. すみません 이거 하나 더 주세요. 한 잔 추가해요. 했을 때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요. 좀 몇 개 있는 가게야. 일반적으로는 팔십 퍼센트 이상보다 中 사이즈를 한다고 했어요. 그냥 어? ビール, 응? すみませんビールおかわりください 하면은 알아서 오백 씨씨 잔을 줘요. 하지만은 그게 아니다. 좀 더 큰 사이즈가 있다. 그러면은 물어보겠죠. 당연히 직원이. 그러면 사이즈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쉬워요. 그러면. 어? 사이즈와 이래요. 그냥 편하게. 그러면 나는 이제 여기서 골라서 얘기하면 되죠. 큰 대자. 그러니까 이때는 大라고 합니다. 大. 어? 중자는 뭐다? 中. 작은 소자는 小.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해요. 그럼 우리 배웠죠 방금? 그러면은 어, 큰 걸로 줘요. 큰 걸로 부탁해요. 큰 거 주세요. 쉽죠? 大にします.大にします.中にします.小にします 하면 돼요. 大でお願いします.中でお願いします.小でお願いします 가능합니다. 大サイズ,大サイズください 가능해요. 中サイズください, 小サイズください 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요 옆에 이건 뭐냐? 이렇게도 쓴다는 거예요. 이 말을. 뭐냐? 첫 번째는 이때는 大라고 안 읽습니다. 그 뭐냐? お라고 읽어요. 우리가 일본의 제이의 도시가 뭐죠? 오사카예요. 오사카. 큰 대자가 들어갔죠? 크다라는 大き이에서 왔어요. 오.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뭐냐? 성할 성자인데 요 녀석의 뜻은 담다예요. 담다. 그릇에 담는 거. 그래서 얘는 盛る라는 동사에서 ますけ가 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ますけ를 열심히 배웠죠. ますけ가 뭐다? 뭐 이로 바꿔야 되니까 盛り가 됩니다. 盛り. 그래서 오모리, 그 뭐다? 크게 담는 거. 그래서 쉽게 말하면 고봉의 고봉. 고봉이 뭐다? 오모리. 뭐 오모리 됐죠. 근데 근데 여기 뭐 한자로만 이루어졌는데요? 예, 맞아요. 원래는 뭐에 해당하는 것만 이 한자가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한자로만 이루어진 뭐죠? 좀 더 딱딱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뭔가 강조되는 느낌이고 그, 그, 그 칸에 제한이 있을 경우에는 한자만 쓰는 것이 더 명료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이렇게만 써도 몰이라고 읽어버리는 거예요. 모라고만 읽는 것이 아니라. 왜냐? 이 정도면 되게 쉬운 일본어로 느끼거든요, 일본 애들이. 그러면은 이런 정도는 그냥 아, 모가 아니라 다 마스케까지 다 한꺼번에 읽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쉬운 예로 뭐냐면은 우리가 입구를 이렇게 쓰면 우리 나라나 중국 사람들은 되게 쉽게 이해해요. 입구. 근데 원래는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안 써요. 원래 뭐냐?
이리구치라고 해서 리를 꼭 넣었어요. 이리구치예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쓴다고 해서 이구치라고 안 읽어요. 이리구치와 동일하게 읽어요. 뭐냐? 더 간결, 간결하게 쓰이니까. 그래서 저렇게 어, 마스케 뒤에 오쿠리가나가 생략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오모리도 뭐다? 다이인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마다 틀린 거예요. 서로 말이 틀리니까. 어? 오카네 쿠다사이 사이즈와 했더니 아 다이데 해도 돼요. 근데 뭐 어떻게 나온다? 아 오모리데. 응? 그럼 뭐다? 큰 걸로 줘요. 응? 근데 물론 이제 맥주 할 때는 오모리란 말은 잘 쓰진 않나요. 그냥 다이 쓰지. 밥 많이 써요. 밥. 밥은 뭐냐? 더 쌓을 수가 있잖아. 고봉. 그래서 밥 같은 거 어? 어, 추가적으로 달라고 할 때는 오모리라는 말을 쓰래요. 또는 이제 오모리는 라면 집에서 많이 써요. 그냥 면 양은 오모리데 어, 고봉으로 뭐 꽃배기로 줘요. 그래서 오모리보다 밥일 때는 고봉, 면일 때는 꽃배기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좋아요. 맥주 할 때는 그냥 다이라고 쓰시면 좋고. 그 다음에 츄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거 뭐냐? 또 하나 이상하게 나왔네. 얘는 나라날 병자예요, 병자. 그럼 뭘 이해하면 되냐? 자, 우리가 대부분의 고등학교 공부까지 했으면은 직렬 구조, 병렬 구조에 대해서 알아요. 직렬은 뭐죠? 위에서 이렇게 쭉쭉 쌓아서 뭔가 일자가 된 느낌이에요. 병렬은 뭐죠? 뭔가 여기 하나 있고 또 옆에도 하나 있고 이게 좀 나란한 느낌이죠? 그쵸? 가로 느낌이에요. 이게 병렬이 이 녀석이에요. 나란할 병자. 그렇기 때문에 나란할 병자는 뭐냐? 밥그릇이 있어요. 근데 이 밥그릇 요 선에 나란하게. 그러면 사이즈가 어때요? 많이 준 거예요? 조금 준 거예요? 아니면 적당하게 준 거예요? 그쵸? 적당히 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미는 보통이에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있어서 얘를 나미라고 읽었지만은 얘만 써있다. 그렇다 나라고만 할까요? 아니에요. 얘 없으면 그냥 나미라고 하시면 돼요. 같은 방식으로 생략을 한 거예요. 그럼 사이즈 하면 츄데 가능해요. 나미데 가능합니다. 나미니시마스, 나미데 오네가시마스 다 가능해요. 근데 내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직원분들이 있고 내가 손님 입장이면은 일본 분들은 아무래도 좀 손님, 손님 입장에서 좀 편하게 얘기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업원 좀 나한테 공손한 말을 쓰지만 나는 편하게 그냥 어, 나미데 쿠다사이 이렇게 안 하고 나미데 라고만 해도 알아서 존댓말이 생략됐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내가 이렇게만 쓰면 반말 아니게 고민하실 필요 없으면 편하게 나미데 하시면 돼요. 왜냐, 주변 사람 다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미가 나옵니다. 여기서 추가할 단어는 이런 거죠. 이렇게만 썼어. 뭐라 읽는다고요? 나가 아니라 오쿠리가 하나 없어도 그냥 남인 거예요. 나미.
죄송합니다. 근데 뒤에 나무 목자 봤어. 나무 목. 그러면 두 글자로 이루어지면 앞에를 남이라고 읽어버렸어. 그럼 얘는 결국 혼자 남았죠? 그럼 얘는 뜻으로 읽어야 돼? 음으로 읽어야 돼? 혼자 있으니까 한자 되면 뜻이죠, 이때는. 얘는 뭐죠? 나무 목이니까 얘는 뜻이 뭐예요? 나무죠. 나무가 뭐냐? 일본은 나미 키예요, 키. 그럼 나미키는 뭐냐? 나란하게 늘어져 있는 나무예요. 이걸 언제 봐요? 바깥에서 보죠. 인도, 차도, 여기에 뭐 있어요? 가로수가 있죠. 나미키가 뭐냐? 가로수예요, 가로수. 자, 그 다음에 쇼, 쇼는 뭐다? 작은 거죠? 작은 거는 이럴 땐 또 우리가 또 일본 분들이 또 영어를 또 차용했습니다. 뭐다? 미니예요, 미니. 미니 사이즈, 그죠? 미니. 그래서 그 사이즈에 대중소, 다이주쇼도 쓰고 오오모리, 나미, 미니 다 씁니다. 아, 근데 요즘에 좀 추가된 부분이 있어요. 요 큰 대자, 요 뭐냐? 메가라는 걸 많이 써요. 메가모리 이렇게도 많이 써요. 메가. 메가는 뭐죠? 영어. 메가. 메가. <laughs> 큰 거죠. 메가, 메가대 이렇게도 써도 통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사이즈에 대한 이런 정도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오늘 딱 제가 이제 기분이 좋았는데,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 시기 때문에 좀 이제 저녁에 늦게까지 못 있잖아요. 그래서 아쉬워서 제가 <laughs> 또 이런, 이런 상황에 한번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아, 그리고 지인한테 들으니까 지금 일본 현재 상황이 심각하대요. 길거리에 사람이 없대요, 길거리에. 왜냐? 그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는데 이게 우리나라처럼 영업시간을 제한해서 뭐 이게 보조를 해준다 이게 아니라, 손실분에 대해서 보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아예 가, 그 감염 요거에 대한 위험을 없애려면 아예 문을 닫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죠. 그러니까 문을 닫으면은 보조금을 더 많이 준대요. 정확히 저도 알아봐야겠지만은 그냥 주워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손님이 이왕 어차피 밖에서 막 뭐 물건 사오기 꺼려하는 상황이잖아요. 방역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어차피 매출은 줄어들었는데 문을 열고 있으면 보조금을 더 안 줘. 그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문을 닫아버리는 방향을 선호하겠죠? 그러니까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쉬운 예로 백화점에 만약 일 층에 열 개의 매장이 있는데 열 개의 매장 중에 한 개의 매장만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도 당연히 안 갈 것이고 이미 안 가는 상황에서 막상 가도 문이 다 닫아져 있으니까 을씨년스럽겠죠. 그리고 지금 긴급 사태 선언 때문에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다 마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더 빠르죠. 그러니까 더 일찍 일찍. 그러니까 직장인들은 퇴근하고 갈 데가 없어요. 집으로만 가죠. 그래서 되게 을씨년스럽고 좀 심각한 상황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상황을 얘기해주면 좀 어, 좀 부러워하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좀 아까 시끄럽게 빵빵거리네요. 자, 우리가 もう라는 게 있으면 もう라는 거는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왜냐? 중의적이거든. 상황에 따라 두 가지 뜻을 가져요. もう라는 걸 들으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상황에 맞춰서 과거냐 미래냐 이게 떠야 돼요. 과거로서의 뜻은 이미, 벌써 라는 뜻이고, 미래의 뜻은 앞으로니까 이제, 앞으로라는 뜻을 가져요. 근데 제 밑에 돌아갈 기자를 썼어요. 집을 기준으로 돌아가다 돌아오다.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이 잡았으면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해, 너 이제 집에 돌아가니라고는 안 하죠. 집에 가니 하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가다 오다라고 이해하면 돼요. 항상 목적지는 집인 거예요. 카에루죠. 카에루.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누군가한테 이런 말 들어서 もう帰る,もう帰る 라고 들었을 때 상황에 따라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もう 플러스 帰る가 있다. 잘 들어보세요. もう帰る? 하면 뭐예요? 벌써 집에 가? 이런 말인 거예요. 억양에 따라서요. 근데 이런 말이에요. 아, もう帰る? 뭐다? 이제 집에 갈까? 이런 말인 거예요. 억양에 따라 틀려요. 우리말 똑같아요. 야, 벌써 집에 가냐? 이제 집에 갈까? 느낌이 약간 틀리죠? 한국말로 해도. 그렇기 때문에 もう帰る? 이것과 もう帰る? 틀린 거예요. 과거, 미래의 의미가 틀리게 적용됩니다. 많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네, 마다 쓰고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마다 같은 경우에는 또 우자, 즉 마따와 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마따는 또예요, 또. 마다는 뭐냐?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아직. 그래서 어디가 누군가랑 어디 가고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아우, 많이 걸었는데 힘들어. 뭐라 그래요? 마다? 또는 마다 데스까? 뭐야? 아직이에요? 멀었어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그러면 아유, 인내심도 없어. 금방이에요. 곧 도착해요. 뭐다? すぐ,すぐです 라고 하는 거예요. すぐ. 뭐다? すぐ는 뜻이 곧이에요, 곧. 곧. 근데 すぐ의 す가 또 중요해요. す는 한자로 쓰면은 바로 직자예요. 스스로 직자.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직진하다. 쭉 가는 거 있죠. 쭉 가는 거예요. 꺾는 거야, 안, 안 꺾죠. 그대로 가는 거예요. 곧장 가는 거예요. 거기에 쓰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도 씁니다. 딱딱한 이제 뭐 문서나 이런 데서는 すぐ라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스구는 뭐다? 곧이에요. 그러면 스구 데스 하면 금방이에요. 이런 말이겠죠. 곧 도착해요. 이런 말이 되겠죠. 또 많이 쓰이면 뭐다? 모랑 붙어요. 모오스구 데스. 그럼 뭐예요? 이제 곧, 이제 금방이에요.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다양하게 생각하시면 되죠. 또는 뭐 음식점 같은 데서 마다 데스까? 주문했는데 마다 데스까? 뭐, 뭐 아직이에요? 금방 안 나와요? 그러면 직원들은 항상 그러죠. 막 출발했어요. 이런 말처럼 스구 데마스, 스구 데마스 뭐다? 스구 곧 데마스, 데마스 이렇게. 죄송합니다. 데마스. 어 그럼 얘는 마스 빼고 이구랩의 형태의 에 발음이니까 대로 나오다. 스구 데마스 금방 나와요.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요 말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 보겠습니다. 이 녀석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다음에 한번 더 다룰 건데, 자, 요 한자가 조금 익숙치 않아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 술집에서 많이 봅니다. 진로, 참, 진짜. 그럼 이렇게 쓰죠. 참, 진짜. 이거를 어떻게 쓰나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써요. 그럼 이게 참 진짜예요, 참 진짜. 그럼 참으로 모시게 한다는 거죠. 참으로 해당 뒤에 뭐가 붙어야지 말이 되죠, 항상. 지금 얘는 혼자 쓰인다 안 쓰면 안 쓰여요. 항상 뒤에 뭐가 붙어야 돼요. 근데 뒤에 붙는 거에 따라서 여기 뒤에 요 치사이 쯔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잘 보셔야 돼요. 요걸 보고 아 요걸 내가 쯔라고 읽어야 되는지 아니면 앞에 어 이런 거에 붙어서 그냥 받침으로 읽어야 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정도면 치사이 쯔예요. 근데 여기 뒤에 스자 왔으면 얘는 시옷 받침이 돼서 맛이 됩니다. 그래서 얘 자체는 마라고 읽는다 치고 얘는 시옷 받침. 시옷 받침. 맛, 맛스구가 되죠. 근데 스구가 뭐였죠? 곧이에요, 곧. 곧. 꺾지 않고 그대로예요. 그대로인데 참으로. 그럼 뭐예요? 참으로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게 마스구가 쭉 곧. 그래서 쭉 바로 곧장. 그래서 우리가 길 안내 같은 말 때 많이 듣습니다. 마스구 이크 뭐다? 곧장 이크 가다. 곧장 가다. 이해되셨죠? 이대로 쭉 가세요. 마스구 이때 쿠다사이 라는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참진짜 관련해서는 뒤에 오는 단어에 따라서 치사이 쯔도 올 수 있고 아무것도 안 붙을 수도 있고 응이 붙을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가 좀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제가 다음에 확실하게 다 찝어드려요. 이건 제가 백 퍼센트 딱 이거 이거밖에 적용 안 돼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이게 죄송하지만은 이제 취중 <laughs> 강의를 했는데 많이 취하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이제 좀 재밌는 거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쉬어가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사이즈, 이거는 그냥 크기 사이즈. 어떻게 얘기한다? 大中小,大中小. 그 다음에 오오모리, 나미, 미니. 그 다음에 얘네를 가지고 그걸로 주세요 하려면 뭐다? にします 또는 でお願いします. 그냥 ください 하면 되겠죠. 아니면 사이즈 어, ください 하면 되겠고. もう는 뭐다? 과거, 미래 둘 다 있다. 상황에 따라서 이미 벌써든 이제 앞으로든 이해하셔야 되고. 뭐 쉬운 예로 帰る가 붙었다? 그러면 もう帰る 하면 뭐다? 이제 앞으로 집에 가냐? 라는, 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집에 가냐? 라는 얘기. もう帰る 라고 해서 조금 더 억양을 세게 하면 뭐냐? 야, 벌써 가냐? 응? 가지마 이런 말이 되겠죠. 마다는 뭐다? 아직이에요. 얘랑 마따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 엔쓰리 정도에서는. 마따는 또고 마다는 아직이에요. 근데 스구는 뭐냐? 또 이제 곧이에요. 곧. 안 써놨네. 여기 있네. 스구는 곧. 근데 한자 쓰면 뭐다? 스스로 직 바로 직자 돼 있어요. 그래서 곧이라는 뜻이 되고 얘를 많이 쓰는 것이 맛스구라는 녀석이 나온다. 맛스구. 곧장 가라, 쭉 가라, 직진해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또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동사가 되게 부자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동사에 관해서는 여러 얘기를 많이 풀어 드릴 거고, 저희 이제 구독해 주시는 지금 현재 칠십칠 명인데 그 중에 한 분 굉장히 중요하신 한 분이신데 그분께서 의견을 주신 것이 뭐 한자별로 어, 어떨 때 이제 음, 어, 뜻으로 어떻게 있고 음으로 어떻게 있는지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해보고는 싶어요. 싶은데 너무 분야가 한자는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한번 저 머리 좀 써보고 어떻게 이제 구성하는 것이 나올지, 왜냐면은 어느 정도 분량을 한 번에 해야 될지부터 해가지고 어, 요거에 관련된 어떤 단어들을 알려드리는 게 나을 건지를 제가 한번 추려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또 문법 관련된 얘기를 또 하고 또 이제 쉬엄쉬엄 하면서 이렇게 쉬어가기 코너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데키마스요.